와! <laughs> 행복이 주니어들.
미숙아, 앉아. 이래. <laughs> 너 미숙이 나도 나도 나도. 그건 안 돼. 나 따라. 야도 저거 아빠 따라간다니까.
미숙이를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와! <laughs> 행복이 주니어들.
행복아, 미숙아, 이리 와. 미숙아. 옳지. 우리 미숙이 왔어.
행복이가 거처하고 있는 집으로 저희들이 왔습니다.
아홉 마리나.
아, 아홉 마리 놓고,
어이구, 우리 무안이 저러니, 무안이. 어이구, 저랬어.
아, 저,
이리 와, 미숙아, 미숙아, 이리 와봐. 미숙아, 미숙이 이리 와, 미숙이 이리 와. 미숙아, 미숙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미숙이 빗자루 가져와. 그렇지. 어이구, 저랬네, 우리 미숙이. 그 쓰레받기도 가져와, 쓰레받기. 그렇지. 요 정도. 아이고. 포즈를 이리 잡아줘야 돼. 또 앉아봐. 미숙이 이리 와봐. 우리 미숙이 똑똑하지? 앉아. 옳지. 엎드려. 밀양이 무안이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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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이 문 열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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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무안아. 무안아. 봐봐. 그것 때문에 가만히 있어. 자, 무안이. 자, 할아버지 잘 봐. 가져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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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숙이 나도, 나도, 나도. 그건 안 돼. 어이구, 나. 무안이 한번 하고 나가, 나봐. 이리 와, 미숙이 이리 와. 무안아. 자, 무안이 자, 무안. 자, 가져와. 나도 행복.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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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렇지. 어이구, 우리 무안이 저러네. 무안이. 어이구, 저랬어. 미숙아, 자.
행복이 잡아. 나와봐. 나와봐. 아, 타야 잘 봤네.
네, 그러면 우리 저 행복이랑 함께 그 무안에 뭐 쪽에 한번 나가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한번 가보시죠, 저희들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행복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전이 아빠 발맛 차야지, 발맛 차야지.
이리 와, 이리 와. 행복이 가자. 가셔가지고.
저, 여기, 저, 생태공원 있죠?
예. 예, 예, 생태공원까지.
거기까지 갔다 오고 항상.
아, 행복이만 데리고 나가. 아, 오늘 행복이를 만나러 온다니까 시청의 반려동물에 대한 시설을 시청에서 짓는다고 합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면.
예, 한번 들어보세요.
예, 이쪽으로 가시죠. 그러면. 밀양시청에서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하신다길래 오늘 초대를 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밀양시청 미래전략과에 근무하는 주무관 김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밀양시 단장면에 농어촌 관광휴양단지를 조성 중인데 그 안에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그 조성하게 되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상반기 개장을 목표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설 같은 경우는 반려견하고 반려묘, 고양이 두 종류를 예, 운영될 예정입니다.
묘 두 종류 위주로 아, 한다.
그러면 유기견 같은 경우도 포함이 됩니까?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유기견은 이제 별도로 농업기술센터에서 유기견 보호 시설을 이제 조성 중이기 때문에 네, 저희 시설 안에는 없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건 차후에 조성이 되네, 또요.
반려동물 지원센터에는 우주견 라이카라고 우주로 간 라이카를 테마로 한 그 카페와 반려인과 반려동물을 위한 놀이공간, 그 다음에 휴식공간, 문화체험공간, 교육공간, 고양이 체험공간인데요.
음.
고양이 체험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 반려동물을 기르지 않는 사람들도 일반 관광객들도 오셔서 체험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설입니다. 그 반려견하고 마음껏 뛰어놀고, 그 다음에 좀 휴식도 취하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오시면 하루 동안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이제 조성할 예정입니다.
제일로 이제 바랄 게 뭐냐면, 입장료 싼 거. <laughs>
저희가 밀양 시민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할인을 할 예정이니까요.
예.
이 반려견 입장료는 오천 원, 이제 반려견은 삼천 원, 이제 그 정도
그건 대중소를 가리지 않고 그렇습니다. 큰 개나 작은 개나.
그 대형견하고 중소형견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예. 그렇죠. 요금도
네,
아, 그렇게.
틀리죠.
네, 네,
반려견들을 키우다가 이 산책을 하다 보면 가끔 저 같은 경우도 서둘러서 산책을 하다 보면 비닐봉지라든지 이런 걸 안 챙겨갈 경우가 있다고 해.
네, 네.
근데 우리 반려견 키우는 사람들은 어딜 가도 그게 제일 문제점이거든.
네.
똥을 쌀 때, 똥을 쌌을 때 혹시라도 그 모든 비품들이 거기 그, 그 센터 안에 다 그서 있습니까?
네. 네, 센터에 그 판매도 하고요.
어, 어,
기본적으로 입장을 하면 배변봉투 한 면을 이제 무료로 드리고, 손목에 이제 팔찌 형태로 그
어, 예. 어,
어,
입장권이 예, 있기 때문에 농어촌 관광 휴양단지라고 뭐 반려동물 지원센터뿐만 아니라 그 농촌 테마공원, 농축산물 판매타운, 그다음에 뭐 스포츠파크, 그다음에 요가하고 힐링 관련 시설이랑 뭐 생태관광센터, 이렇게 다양한 시설이 있기
표식을 주는구나.
음,
때문에 오시면 꼭 반려동물 지원센터뿐만이 아니라 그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 시설이 조성되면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행복이 가서 또 그것도 빛내랄리 하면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laughs>
네,
네, 오늘 행복이와 함께, 행복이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오늘 즐거운 시간들을 가졌고요. 반려동물 지원센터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서 밀양 하면은 반려동물의 천국, 그리고 우리 행복이가 있는 이 밀양이 최고의 동물의 왕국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laughs>